<clears throat> 정지를 한 백 번 정도, 그리고 계정이 이제 삭제가 된 게 한 열 번가량 됩니다. 어, 뭐 이제 에, 새로 만들고 하면 되는데, 에, 그동안 이제 쌓인 데이터, 어, 어느 분이 느닷없이 어, 이 사람 좀 뭔가 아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제 영상을 보여주는데 그게 제 영상이었는데, 어, 최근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뭐 내용이었죠. 근데 이 영상을 벌써 오 년 전, 육 년 전, 심지어는 팔 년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. 에이, 놀래 자빠 쓰러지는 거죠. 이 사람이 뭔가를 그러면은, 어, 거의 에, 상당히 오래전부터 봤다. 뭐 심지어 책으로는 한 십몇 년 전부터 쓴 게 있죠. 어, 아직까지 어, 뭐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, 어, 이 영상도 이제 제가 경고를 두 번 받아서 정지를 상당 기간 먹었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이렇게 좀 이 사람들이 껄끄럽게 생각하는, 뭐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얘기를 하면 에, 또 영상이 에, 또 이제 완전히 다 날라가서, 여기에는 이제 평평지구 컨퍼런스 이천십팔 년도에 외국에 있는 에, flat earther들을 불러서 했던 그런 내용들까지 담겨 있기 때문에 조금 자료를 날리기는 아깝다, 뭐 이런 생각 하에서, 어, 이제 뭐 하고, 근데 자신이 이제 어떤 피해를 본다고 생각하는 무리들은 있어요. 이게 거짓말을 유지를 해야 자신의 헤게모니를, 에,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이, 음, 하겠죠. 근데 그런 것들이 어려우니까 자꾸 어떤 신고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게 있겠죠. 어, 턴오프유어티비 홈페이지를 만든 이유는 딴 게 아니고, 어, 좀 지혜라 그럴까요? 아, 이런 어려운, 어, 우리가 지금, 아, 당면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, 어, 좀 슬기롭게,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해서 이제 게시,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간단하게 해놨습니다. 제품 구매하기하고 게시판 바로 가기 있는데, 제품 구매하기에는 처음에는, 어, 인체 필수 미네랄이라든가 뭐 비타민이라든가 이런 걸 위주로 올렸다고 하면은, 어, 최근에 들어서는 좀 이렇게 니즈가 좀 많아져서 뭐 다양성 있게, 어, 뭐 명품을 올린다던가 뭐 이제 뭐 텔로미어 빌 앤드류스 박사의 그런 것들, 예, 이제 최근에 올리게 됐고요. 예, 그 전에는 이제 거의 뭐 대동소이하게, 예, 바뀐 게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데, 어, 제가 이제 서-, 사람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는 거를 좋아해요. 그리고, 어, 이렇게 모르겠어요. 음, 참 뭔가 이렇게 이득이 생기면 그걸 또, 또 나누기 때문에, 어, 물건을 사입할 돈이 없어서 이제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뭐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. 어, 아마 아실 겁니다. 이제 뭐 예를 들어서, 어, 만 원짜리 하나 주문하면은 뭐 이, 삼만 원 되는 선물도 준 적도 있고, 뭐 그 이상 가는, 어, 또 실제로 이제 어떻게 이제, 에, 다른 뭐라고 또 이렇게 친해적이 돼서, 아, 그러면 수소 제품을 다 팔아라고 하면서 저는 제품을 전부 다 내리고, 내리니까 이제 남는 제품들을 어떻게 합니까? 또 선물로 다 드려버렸죠. 저는 그거를 매입을 하고 선물로 그냥 무-, 줬더라, 이런 내용이죠.
어, 하여튼 이제 이 얘기가 왜 나왔냐. 어, 지금 최근에 또 몇몇 제품은 또 사입을 해야 되는데, 그 뭐 자금 경영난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에, 선물로 이제 너무 나눠주는 것은 조금 지양을 하고, 어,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에, 그런 분들한테는 차마 돈을 받지 못하고 이제 무료로 드리고 있는. 어, 그리고 이제 오해하는 분들도 있는데, 이런 또 수익이 생기면 저는 이제 그 이렇게 어, 기부를 합니다. 벌써 몇 년 동안 계속 이제 기부를 하고 있는데, 뭐 그 금액이 크든 작으든 꾸준히 한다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멈춤 없이 계속 하고 있고, 어, 최근에 이제 뭐 특정, 어, 단체들이 이제 뭐 무엇을 반대한다, 무엇을 반대한다, 뭐 예, 예전 같으면 제가 이제 광화문에 나가갖고 어, 이제 뭐 켐트레일을 반대한다고 이제 피켓을 들고 이렇게 열변을 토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위험함에 노출이 되더라고요. 뭐 이제 뭐 뿌락제가 뭐 허위로 이제 신고를 한다나 뭐 하나, 허위로 신고를 해도 검찰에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기소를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어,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그런 일을 또 경, 경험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책으로 써서 이놈들이 얼마나 나쁜 인간들이라는 걸 이제 알리려고 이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런 부분이 있고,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제품 구매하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지금 이 팬데믹 현상을 좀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나, 이런 어, 제품군으로 해서 어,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생리대 같은 경우도 뭐 글리포세이트라든가 뭐 이렇게 안 좋은 게 있다 그러면 어, 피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생리대라든가, 아니면 이제 뭐 어, 뭐 구리를 이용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불소도포한 것도 있죠. 과불화합물 뭐 피에프오에이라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이렇게 안전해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제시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게시판 바로 가기는 이제 빨간 뉴스하고 파란 뉴스, 뭐 이제 매트릭스에서 이제 뭐 빨간 약 파란 약 들고 나와서 뭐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어, 이게 참 시, 그 문제가 소지가 있는 것들은 이제 빨간 약에다 올려놓고, 어, 그래서 가입을 한 사람만 볼 수 있게 해놨고요. 어, 가입을 안 했더라도 파란 약은 누구나 볼 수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잠들어 있는 사람이 보더라도, 어, 충분히 납득할 만한 내용들을 이제 달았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턴오프유어티비 홈페이지에 오셔서 어, 근래에 들어서 갑자기 어, 이렇게 많은 방문자가 없었는데 느닷없이 방문자가 느는 거를 보니 어, 어떤 뭐 이제 좀 뭐 소름이 돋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제가 한 얘기들 부분에 있어서. 근데 어, 저는 벌써 구일일 테러가 벌써 한 십 년, 이십 년 가까이 됐을 겁니다. 그때부터 제가 음모론을 파고든 사람이라 내공이 쌓였고요. 그 내공이 쌓인 데다 더해서 좀 나름 이제 이렇게 어, 책을 읽음으로써 그 책에서 이제 갖고 온 정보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해외에서 그 이제 의사들이나 이제 조금 이제 어려운 단어 꽤나 쓴다는 사람들의 자료들을 이제 음, 뭐 일목요연하게 이제 어, 정리를 해서 보는 그런 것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에, 좀, 어, 대한민국 그 일반 성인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경험들을 에, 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또 정보가 좀 남다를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최근에 제가 햇빛을 많이 못 볼 것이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우중충한 하늘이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책을 음, 지금 몇 권을 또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건데, 어, 햇빛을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받으셔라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, 어, 앞으로는 이제 뭐 시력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, 어, 시력적인 부분 말고도 이제 뼈, 뼈 건강 관련해서 어, 이렇게, 에, 상당히 좀 고통을 겪을 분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, 에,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들고 또 생각이 들어서, 어, 뭐 비타민 디 쓰리 뭐 이런 그 뭐 경구용으로 드신다 뭐 좋습니다. 에, 근데 햇빛을 통해서 받으면 에, 콜레로, 콜레스테롤을 또 이제 비타민 D로 또 유용할 수 있는, 이제 흑인들은 피부가 검해서, 에, 참 저 백인과는 다르게, 어, 어떤 어, 엽산에 또 문제가 생기죠. 그렇게 되면. 그래서 하여튼 우리 인체가 자연적으로 딱 봤을 때, 에, 적응하기 쉬운, 에, 그렇게 했는데, 어, 뭐 이거를 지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려니까 너무 또 책 한 권을 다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라, 요 오늘은 제가 이제 턴오프 요 사이트 그거 좀 전에 말씀드린 책은, 어, 아파야 산다라는 책에서 이제 발췌한 부분, 물론 저랑 전혀 다른 별개의 좀 뭐, 어, 이 부분은 정말 틀렸다라고 말할 정도로 잘못된 부분도 있습니다. 이제 어떤 책을 보든 꼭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체크를 하고 그래서 읽어드리겠다 말씀드리는데, 에, 여러분들 몸에는 지금 비타민 D가 상당히 저조할 것이다. 이것이 저조했을 때는 각종 이제 심혈관계 뭐 여러 가지 질환을 초래할 수 있고요. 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제 더 깊게 나가면은 제가 좀 전에 사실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못한 게, 예, 이게 날, 유튜브가 또 날아갑니다. 그래서, 어, 뭐 믿, 믿기실지 모르겠지만 정말로, 어, 예전에 그 징크, 아연하고 비타민 D하고, 어, 마그네슘 얘기했다가 유튜브가 그냥 통째로 사라졌어요. 어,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이렇게, 에, 뭐 말하기가 좀 그렇고, 그러니까 이렇게 뭐 하나 발언을 하려고 해도 여러 가지 복잡하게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게 말이 잘 안 나오게 되고, 또 좀, 좀 문제의 소지를 또 생각 안 할 수 없고, 뭐 여러 가지 좀 답답한 부분이 있네요.
어, 그래서 이제 게시판에 보면 이제 요런 곳에서는 뭐 문제가 크게 야기되지 않을 것 같, 같다라는 생각 하에서, 어, 요런 좀 전에, 어, 이런 발언들 그리고 책을 조금, 어, 사실 이제 읽어가면은 좀 믿기지 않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. 빨간 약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거기에다 보면은 왜 바이러스의 존재 부분, 그리고 germ theory가 왜 잘못됐는가, 뭐 여러 가지 예, 이런 것들을 쭉 써놨으니까요. 왜 현재 팬데믹 상황과 어떻게 대치되는 부분이 있는지 이런 것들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는 뭐 이제 광고라기보다는, 에, 이제 소통의 끈이, 제가 뭐 유튜브를 영원히, 에, 뭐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 그러면, 에, 턴오프유어티비 홈페이지 여기, 어, 노스페이스 점 아이엠 웹 점 미에서, 에, 들어오시면 어, 가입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, 어, 뭐 정보를 이제 파란 알약 같은 거는 보실 수 있기 때문에, 에, 좋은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에, 이렇게 좀 제가 시간 투자를 많이 해서 좀 홈페이지를 갖고 와야 되는데 저도 그럴 시간이 없다 보니 이제 좀 외주를 맡기게 되는데, 또 도와주시는, 에, 턴업 패밀리 분 중에 이제 컴퓨터를 좀 하시는 분이 도와주고 계셔갖고, 에, 나름 만족하고 있고요. 아, 좋은 제품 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아주 최저가로 가져와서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은데, 에, 뜻대로 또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하여튼 뭐 최대한 그 요청사항을 받아들이려고, 음, 예를 들 것 같으면은 이제 뭐, 어, 명품도 좀 올려달라는 이제 또, 어, 이런 요청을 받아서 좀 올려놨고요. 어, 양은 많지는 않을 건데 어쨌든 뭐 그 괜찮은 디자인으로 해서 가-, 저렴한 가격을 해놨기 때문에 뭐, 어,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어, 하여튼, 에, 여러 가지 좀, 어, 우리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여기 이제 볼륨 파이브는 이제 경고가 누적이 돼서 한 번만 더 어떤 조그만 실수라도 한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이것을 영구 삭제해 버릴 만한, 어, 빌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, 어, 제 홈페이지를 갖고 좀 이런저런 말씀을 드리지만, 다시 한번 또 강요를 하지만 햇빛을 최대한, 에, 그, 정 안 되면 태닝이라도 하셔야 돼요. 어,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, 어, 나무들 보면 이제 그, 어, 잎사귀들 햇빛을 잘 못 받고 안 오면 여러 가지 뭐 탄저라든가 여러 병이 생기죠. 그래서 썩어간다든가. 우리 인체도, 에, Tree of Life라는 말씀 많이 드렸지만 한 그루의 나무와 같다. 햇빛을 안 받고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에, 결국엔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, 에, 또 대한민국 사람같이 뭐 선크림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차단제를 써서 태양을 가리는 민족이 솔직히 많지는 않거든요. 뭐 백인들 뭐 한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원래 이제 피부가 하얗기 때문에, 에, 어떤 이제 햇빛에 대한 그런 이제 데미지를 좀 방지하고자 이렇게 나온 거고요. 근데 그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닐 것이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드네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뭐가 될까 이렇게 계속 생각하다가, 아, 이거는 진짜 비타민 D만큼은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, 아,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 그 심혈관계부터 해서 여러 가지 시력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것이다라는, 에, 생각이 들어서,
속도 제한.
뭐 이제 누구는 뭐 핸드폰을 오래 봐서 시력이 나빠졌네 뭐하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지만, 그 근본적인 게 어떤 사람은 뭐 하루 종일 뭐, 뭐, 뭐 이렇게 스크린 앞에 앉아도 별 탈이 없는데 누군가는 시력을 잃어간단 말이죠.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, 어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오늘부터 이제 뭐 그 책 같은 거 읽어주는 거는 자르지를 않네요. 그래서 책을, 어, 한 제가 한 이삼십 권 정도 또 최근에 본 게 있어서 그거를 한 권 한 권 또 말씀, 책 한 권 잡으면 보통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제가 뭐 설명을 해드리면서 하다 보니까, 음, 어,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라 그럴까? 어, 이렇게 하게 되는데, 또 재밌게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어, 이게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라 그러면은 솔직히, 에, 그, 뭐 이렇게 하겠지만 또 듣기 힘든 정보도, 어, 꽤 제가 갖고 나옵니다. 그래서 요런 것을 이제 봤을 때, 어, 얼마나 도움이 될까. 예. <laughs> 근데 알고 모르고가, 아, 생과사를 가르는 시대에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계속해서, 어, 드는 거는 좀, 음, 여러분들도 한번 왜, 어, 이 사람이 이렇게, 어, 좀, 어, 많이 그 강조를 할까? 아, 요런 부분들. 예, 그래서 오해도 많이 받았어요. 네가 뭔데 그 사람들이 죽던 말던 네가, 어, 그렇게 하느냐 이러는데, 아이고 지금 인구를 봤을 때는 좀 가망이 없는 그런 수준까지 온 것은 아닌가라는 참, 어, 좀 무서운 생각까지 듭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, 어, 같이, 어, 함께 하는, 어, 이렇게, 음, 우리가 좀 위험한, 어, 위기에 처해 있다 이런 거를 좀 아시면 어떤가. 어, 대한민국이 스-, 이제 사라지기를 바라는 무리들이 있어요. 어, 그 사람들은 그걸로 통해서 이제 뭐 많은 그, 어, 혜택을 또 볼 수도 있겠죠. 한 나라를 뭐 총칼 없이, 에, 점령하고 이게 없앤다라는 게 쉬운 것은 아니거든요. 에, 항상 뭐 말씀드리지만, 에, 우리 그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 것은 아닌가, 아, 이제 합리적으로, 어, 또 생각이 듭니다. 에, 어떻게 주저리 주저리, 에, 홈페이지 얘기하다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, 에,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말씀드리고, 에, 여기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셔갖고 한번 구경들 해보시고, 앞으로는 제가 조금 여기다 좀 시간을 할애하도록 하겠는데, 어, 당장은 힘들고요. 조금 시간 지나서 한번 시간을 할애해서 어, 이렇게 일반적으로 어, 접하기 힘든 정보들 계속 업데이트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제 생각 위주보다는 이제 어떤 과학자들, 그런데 그 이 과학자들 중에서도 어, 이제 현재 의료계에서, 의학계에서 말하는 거랑 좀 다른 목소리를 내시는 에, 분들이 목소리를 좀 담아서 어, 최대한 알리겠다, 이렇게 예, 말씀드리면서 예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